자, 타타 안녕하세요 여러분, 타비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마추기아이오. 멤버는 이렇게 레니, 워터, 묘묘 3명이고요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걸 왜 몰라?
나 남잔가 봐.
아, 근데 이거는 그 뭐지? 화장 안 하면 모를 수도 있어. 이거 그 쌍꺼풀 만드는
눈썹 관련된 것 같은. 그치?
뭐지? 내가 남자고 레니가 여자였나?
약간 생김새가 딱 봐도 약간 눈썹에다 쓸 것 같이 생기긴 했어. 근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. 저
저 벌어진 것을 눈 위에 이렇게 해서 그 잡고 뒤에 뾰족한 걸로 이렇게 모양 잡아주는
이거 그래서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?
예?
이 U자핀인가? 그럴걸?
자 아니야 근데.
유?
어, U자핀.
답지.
아, Y스틱
나는 U자핀으로 알고 있는데?
그래 내가 아니 누가 봐도 Y 모양으로 생겼잖아.
아, 미안해. 이거 손톱 경화하는 거 나 이거 쓰고
이거
굽는
왔어.
예?
거는 아는데 이름이 뭔지 몰라.
그런 거야?
그, 그,
버추얼들이 쓰고 방송하는 거 아니야?
어? 뭔 소리야?
뭔
저거 쓰면 안 돼. <laughs> 저거 손톱 그 젤 바르고 젤 굳히는 그거 아닌가?
소리야.
머리에다가 딱 쓰고 자비스 할 것 같아.
어, 그, 아니야. 그거 쓰는 게 아니라, 레나 저기 불빛 들어온 대로 손만 이렇게 넣는 거야.
손톱 강화 키트.
그니까. 손톱 강화 키트겠냐?
응. 그럴 수도 있지.
그냥 굽는 거.
그니까, 보통 손톱 굽는 거. 이름이 뭐냐고요, 그니까.
이로 써 손톱 굽는 거.
그럴까? 그냥 쓸까?
뭐지? 손톱 프라이팬은 아닐 거 아니야 굽는데.
아, 미치겠네.
넘겨. 젤네일 램프. 램프야?
내가 제일 네일 램프라고 했잖아.
아,
아 진짜 다들.
언제?
레나 조용. 오빠, 이거 어떻게 해?
아.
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? 내가 할게. 난 모르겠으니 네가 알아서 해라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오빠가 잘하는 게 있긴 있어? 얼마나 하는지 두고 보자. 정답은 2번이죠.
3번 4번은 뭐야? <laughs>
정답 2번이죠, 이건. 나 모르겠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. 오빠 이거 어떻게 해? 뒤로 쓱 물러나. 알려주면 어, 잘 모르겠어. 해줘. 이럼. 어, 이거는 내,
내가 먹고 싶은 게 딱히 떠오르진 않는데 너가 한번 센스 있게 추천을 해봐라 이거인 거지, 그치?
맞아요. 이거 3번이죠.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?
그죠, 그죠.
여자 속뜻이 아니야. 이거는 사람마다 그래. 이거 그냥 나 아무거나 괄호 열고 내가 먹고 싶은 거 한번 맞춰봐. 괄호 닫고. <laughs> 이거거든요.
그치. 저랬는데 아 나 오늘 좀 해장국이 땡기는데 하면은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. 뭘 꼬라봐 표정.
<laughs> 뭘 걸어봐.
표정. 딱 저 표정 약간 비웃는 표정 아니야?
비음.
나는 빠져버렸어.
약간 내가 더 이쁘네 이거 아니야?
오랫동안 찾고 찾아왔던 팀.
아니, 이거, 얘 약간, 그 남친의 전 남친, 아니, 남친의 전 남친이란다.
어.
어, 남친의 전남친.
<laughs> 남친의 전 여친. 이게 남친의 전 여친 보고 내가 이겼네 하는 표정 아니야, 이거?
내가 이겼네 그럼. <laughs>
어, 남친의 전 남친이면은, 그치.
<clears throat> 얘 키읔 하나 붙여야 돼. 그치, 그치.
공격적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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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비슷한데?
저게 어떻게.
<laughs>
오, 드라이기.
아!
아, 아닌가?
아, 미친. 맞는 것 같은데?
동전 여기 있네. 드라이기다, 드라이기.
어, 몇 분 충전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?
뭐가?
근데 이거는 남탕에도 있지 않아? 아니, 이거 남탕에 없어? 드라이기?
달달달달 돌아가는 게 있어.
음.
아니, 거기에다 머리를 넣고 말릴 수 없잖아.
여덟?
드라이기가 아예 없어?
저 머리 말리는 거라고?
어, 드라이기라고.
아.
아까 동전 넣으면 5분 정도 시간 주거든? 그 내만 드라이기 쓸 수 있어.
어,
저 안에 드라이기가 들어있다고?
아니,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선에 이제 연결이 돼 있는데, 어, 그래야, 동전 넣고 나서 5분 동안만.
저기다 동전 넣으면은 쓸 수 있어.
왜?
맞네.
나이스, 나이스.
난 이게 빅마키밖에 없어.
뭐야, 이게?
아이고.
형동 호빠 오빠?
아니, 뭘 자꾸.
이게 뭔데?
아니, 이거는 저기요.
어, 언니, 언니.
타임아웃 1분 해야겠는데, 이거.
저,
어?
초대형 붕어빵?
초대형 붕어빵?
왜 자꾸 초대형이?
초대형 아, 맞네.
이건 거 같은데? 아니, 딱히 떠오르는 것도 없어.
아니, 자꾸 초대형이 왜 자꾸, 에?
정답이야!
일단 넘어가자.
그럼 얘도 초대형이잖아.
초대형,
아, 예. 초대형.
아, 아이스, 어, 뭐야. 뭔데, 이게?
초대형 아이스는 뭐, 뭔데?
그러면은
초대형 얼음이야?
근데 아이스밖에 생각이 안 나왔네?
아이.
<laughs> 초대형 우산. 음식이 아니잖아.
우산은 아무래도 먹으면 안 되긴 하지.
오케이. 아, 아이쇼.
아이쇼, 초대형 없잖아.
초대형 메로나.
초대형,
메로나.
아니, 이거 무슨,
아, 이게 맞아.
이거지!
아니, 초대형 메로나는 본 적이 없는데, 진짜?
넘겨, 넘겨. 넘겨, 넘겨.
어, 얘 뭐야. 초초초대형이야.
초대형,
어, 이트.
이게 뭔데? 마트 죄송?
마트 죄송.
마트 정말 죄송합니다. 입니다. 사장님, 저희 그러면 다 죽어요.
몰티저스. 천, 천재다, 천재.
몰티저스?
천재다, 천재.
물티저스. <laughs>
천재다, 천재. 일단 초대형은, 초대형 저 그냥 복사해둘게요.
초대형 김밥, 국밥. 김밥이야, 국밥이야?
초대형 굴비.
김밥이 더 맞지 않을까?
굴비, 김밥, 국밥.
우리 그거 없던 일이야. 아, 진짜. 일단 해봅시다. 초대형 김밥.
김밥 대표면은,
김밥인 것 같다.
오케이, 김밥으로 가겠습니다.
거봉 넘어갑시다.
오케이.
아,
비읍, 시읍, 비읍?
초대형
초대형 표정.
<laughs> 방, 아니, 방수복 먹어?
방수복?
너? 방수복을? 박수박은 뭐야?
이게 뭐야?
밤식빵.
아, 밤식빵?
아, 근데 쌍비읍이 아니야. 비읍이야.
아, 밤식빵.
진짜 뭐지? 밤식빵. <laughs>
밤식빵.
버섯박고. 보석박!
아, 보석바.
미친 거 아니,
개오랜만이다.
미친 거 아니야.
와.
맞네.
어, 이건 밥안 받아.
비비빅.
어, 비비비?
어?
잠깐만.
비비빅 아니야?
잠깐만.
근데 비빔밥도 돼.
<laughs>
밥안마야? 비비빅 아니야?
비비빅도 있고 밥안바도 있어. 비비빅이 팥이고 밥안바는 밤.
그니까.
음.
빠빠빠는 뭐예요?
자, 여러분.
대변대.
<laughs>
알가.
아, 비비빅이었어!
내가 맞았지.
아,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.
이 우매한 대중들. 아,
봤냐, 봤냐?
상위 5%.
야, 상위 5%.
비비빅에 이어서 제티떡까지.
미쳤다, 미쳤다.